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와, 이거 표현 쉽지 않거든요. 준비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시작!
너무 다 그리려고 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그려가요. 거기서 그렇게 그려버리면.
지금 요나는 셜록 두즈가 욕심 그리려다가 그림 망칠까봐 그만 그리라고. 어? 오! 어떤 마음인지 알겠다. 자, 넘어가 주세요. 시간 계속 갑니다. 시간 갑니다. <laughs> 자, 오, 자, 야, 아까 반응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관객 반응은 굉장히 크게 나왔던 정답이에요.
근데 맞출만 한 것 같은데?
그더
이 화살표는 뭘 의미하는 거죠?
오, 눈치가 빠르네.
야, 진짜로 명탐정이 되기 위한 어떤 과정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 이거 진짜 단서야. 단서를 보고 있어.
추리 들어갔거든요.
선글라스를 끼고
아?
나비 넥타이를 꼈어.
야, 필살기 쓴다. 필살기. 필살기 쓴다.
자, 그렇다면 화살표는
화살표는? <laughs> 화살표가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어?
근데 이게 양요섭이냐
예리해요. 예리해요. 지금 되게 예리해요.
와!
명탐정 코난이냐?
예리해요.
접근을 잘하고 있어.
자, 둘 중에 정답 있습니다. 선택하시면 돼요.
정답은
정답은?
명탐정 코난!
야.
명탐 정답! 이야! 이 조합 굉장히 괜찮은데요?
좋아, 좋아.
아,
그래도 요섭 씨가 한번 맞추는 걸 한번 예.
네.
아, 제가요?
한번
최악의 난이도를 한번 또 저희가 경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신 없는데.
연한 눈 감아주시고요.
냉.
속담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뭐지? 반응이 왜 그러지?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시작.
저 눈 떠도 돼요?
아니요, 눈 감고 계세요.
아, 눈 뜨지 마요.
네, 다 그려진 그림을 보셔야 되니까요. 와우! 와우!
됐다, 됐다. 됐어요, 됐어요.
야, 기광 씨가 잘 그렸나 봐.
이야, 이 조합도 나쁘지 않아요.
뭐지? 이렇게 되면 내가 너무 부담되는데?
일단, 오, 현장 반응 되게 좋아요.
그렇지.
이야!
웃음이 나와줘야지.
야,
자, 연한 눈 떠주세요.
야, 이거 잘 그렸다. 잘했다. 만족스럽다, 이건.
아,
아, 가봅니까?
너무 잘 그렸다.
이야.
이거 글씨 쓰지 말라 그랬는데 누가 이렇게 대놓고 글씨를 썼어요.
아우, 이 정도로 쉬웠어.
아, 극찬을 해주시네 또.
이야, 요난의 극찬.
야, 너무 잘 그렸다.
어떤 게 제일 좀 잘 눈에 띄나요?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아, 일단은 이 발가락의 디테일.
<laughs> 그거 누가 해주신 거예요? 누가 추가해?
야, 마치 페디큐어를 받은 듯한 그런 깔끔한.
원래는 발인지 손인지 구분이 안 가긴 했어. <laughs> 깔끔한 발.
그리고 이 도끼.
오.
바로 가시죠.
정답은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정답!
Nice, nice.
야, 흐름을. 야, 이거 바로 갑니다. 준비 시작!
와, 야, 이거는 쉽지 않다.
요거 표현이 쉽지 않아요? 야, 좋아요. 용기 있어요. 자, 넘어가 주세요.
아니 왜 여러분 처음부터 웃어요?
야, 진짜 궁금하다. 어떤 제목 나올지.
이거 나 못 맞춰요.
아니, 맞아.
잠깐만, 두 번째에서도 웃으시는데?
대박!
맞아, 맞아.
이걸 살려? 이걸 살려?
맞아, 맞아.
그거
거기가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이야, 소름 돋습니다. 심폐소생술의 현장 지금 보고 계세요? 이거 박수 주세요. 이거 나쁘지 않아요. 이거 가능성 있어요. 연한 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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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연한 그림을 봐주세요.
이게 가능성이 있다고요? 자, 이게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별이 있죠.
중요하죠, 중요하죠.
그쵸, 그쵸. 별이 있죠.
별이 있어.
네.
그림에 그 두준 씨가 생명을 불어넣었거든요.
네.
이 그림이에요?
거기가 생명이 불어넣어진 현장이에요.
예, 예, 거기.
나 알아버렸어.
우와! 지금
혹시 둘이 교감을 하고 있는 건가요?
야!
아,
좋다. 정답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 온 것 같거든요. 정답은요?
아바타.
야, 정답입니다.
맞아요. 야, 이게 중요했다, 이거. 이거.
I see you.
윤두준 씨가 심폐소생술
아, 두준 씨가 이게 누가 그렸어요?
광디가 시작했는데
아, 우리 동훈 씨는 뭐 했어요?
저 코 그렸죠.
코요.
와, 별표를 쳐주셨죠.
아,
아, 그게 포인트였어요.
지금 이거 흐름 괜찮은데 이대로 한 번 더 가나요?
한 번 더 가요?
아, 오케이, 가보자.
알겠습니다.
지금 자신 붙었어요. 자, 그 다음 영화 하나 더 가봅니다.
아, 나 자신이 없는데.
아.
영화 하나 더 가봅니다. 하나, 준비.
영화야, 나 어떡하냐.
하나, 둘, 셋. 자, 시작. 요것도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봐요. 오, 자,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자, 그림들을 제법 그리네요.
아, 또 이렇게 되면은 제가 또 부담감이.
<laughs> 자,
띵동 띵동.
방금 동훈 씨 그리는데 어떤 분이 크게 비웃으시는데?
그만! <laughs> 자, 연한.
왔죠? 왔죠?
지금부터는 너무 잘하니까 좀 압축해 볼게요.
네. 왔지?
와.
정답 왔습니까?
아.
왔으면 바로 외쳐주세요. 온 것 같은데?
이거는 포스터야, 포스터.
네.
와.
<laughs> 정답 바로 할게요.
정답은?
미니언.
와!
아니, 생각보다 이 조합이 센 조합이었어요?
야,
아.
야, 잘 그린다.
<laughs>
확실히 그림의 소질이 있다.
잘하네. 기광 씨가 잘해요.
아,
틀을 잘 만들어.
확실히 그림의 소질이 있어.
아니, 아바타 몸통도 얘가 그린 거예요.
그래.
근데 광대 다음.